살인마 누구냐? 어, 모르는 사람이네요. 아, 나 어제부터 느꼈는데 약간 마우스 이상해. 지금도 그렇다, 조금. 내가 하도 마우스, 마우스 쳐가지고 그런가? 헉, 아저씨, 나 봤어요? 나 봤나? 엄마! 나 하도 마우스로 샷건 많이 쳤더니 마우스 감도가 약간 이상해졌어요. 나 마우스 고장났나봐. 원래 이거 감도 휙휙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아가. 아, 내리지 말걸 그냥. 큰 집으로 갑시다. 여기 너무 판자 많이 써가지고. 쭉 달려. 어머, 판자가, 판자란다. 창문이 정말 예쁜 곳에 떴어요, 아저씨. 나 버려요? 그렇지, 버려야지. 이런데 오면은. 공구통이네. 다른 데 줬나봐. 여기에 근데 발전기 너무 많이 돌렸어. 그치? 두 개나 돌렸지. 저, 저쪽에 있는 거 돌려야 되거든요? 내가 이쪽에 판자를 많이 빼가지고 나중에 여기 있는 거 돌리기 힘들 거야. 어디 있는데 아저씨? 이거 돌립시다. 나 근데 왜 핸드폰으로 사, 그 채팅을 보는데요. 왜 채팅방이 계속 연결 중이냐? 왜 이러지? 잠깐만요. 채팅을 못 보겠네? 트위치를 껐다 한번 켜보자.
이 친구 어디서 누웠죠? 도대체 와봤나? 어머, 얘들아! 어, 이제, 이제 보이네요. 은당근님 어서오세요. 아, 친구야, 왜 그랬어? 우리 분위기 좋았잖아. <laughs> 왜 그랬어? 어, 지금 구해야 되는데. 매그가 가지 않았을 거야. 아까 매그 나랑 같이 돌리고 있었는데 딴 데 갔거든? 지금은 구해야 되는데, 지금? 매그가 안 갔나? 삼픽이 매그인가? 아까 갔던, 아까 맞아준 애가? 지짐. 어떡해, 친구야. 너는 스프린트 있지? 다행이다. 아, 한 명 발전기 돌리고 있었어? <laughs> 친구야? <laughs> 나 네가 가길래 딴 데 간 저기 뭐냐. 구하러 간 줄 알았어. 지금, 지금, 지금 와주라, 친구야. 지금. <laughs> 아니, 발전기야? <laughs> 너 발전기 너무 좋아하는구나. 지금이야, 지금. 안 걸어도 돼, 안 걸어도 돼. 약간 대린이 친구인 것 같아. 뛰어와도 돼, 뛰어와도 돼, 뛰어와도 돼, 친구야. 뛰어와도 돼. <laughs> 귀여워. 크였잖아. 안 돼요, 그거 와버려. 이게 정말 구할 수 있는 황금 타이밍이야. 약간 일랭전원이래. 걸어놓고 처음에 캠핑을 안 하거든? 근데 이렇게 반피 빠지기 직전쯤 와서 다시 오거든요. 그 전에 구해야 돼요. 그때가 구하는 황금 타이밍이야. 아, 너무 늦었다, 지금. 이렇게 반피 빠질 때쯤 되면은 저기 하거든? 어, 아저씨! 엄마야. <laughs> 내가 일로 나올 줄은 몰랐죠? 나도 몰랐어, 아저씨가 글로 나오죠. 하지만 여기 판자가 없잖아! 내가 써버렸잖아, 바보야. 피부님 어서오세요. 어, 후레쉬! 나 아니구나, 알았어. <laughs> 근데 한 대 맞아줘서 고마워. 나 칼찌 있거든? 이러면 쓸 수 있죠? 나이스. 고마워, 매그상! 매그상 고마워요. 나한테 안 오네요? 친구야, 고마워. 덕분에 내가 칼질을 성공할 수 있었어. 나이스. 엄마야. <laughs> 어떡해. 데이비드. 친구는 구했네요. 한 방은 없고요. 충신이라고? 아, <laughs> 그러게. 아까 매그 너무 어떻게.
아이언 그랩이라서 이거 위험하다. 스프린트 없어서 지금 빠져줘야 돼요. 이 근처에 판자도 없어가지고. 돈 따야 되는데. 캠핑 하나요? 캠핑? 안 하나? 아, 이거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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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! 나 스프린트 없다고! 아저씨, 나 스프린트가 없어요. 캠핑 하네요. 안 따라오네. 라토님 어서오세요. 아, 근데 아무도 시기가 없, 없어서 저거 구할 수 있나? 어, 괜히 구해주다가 둘이 눕거든요? 중구라서. 아이고, 이거 둘이 눕죠? <laughs> 어떡해, 얘들아. 지렁이 파티야. 엄청난 꿈틀이들이잖아. 아이씨, <laughs> 너네들. 아, 타나토라서 너무 느리죠? 얘들아, 잠깐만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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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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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나 어떡하면, 어떻게 해야 돼? 얘들아, 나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, 얘들아. 너네 너무 의리가 대단, 대단하다, 얘들아. 이거 안 돼. 타나토 때문에 안 돼. 안 된, 안 될 것 같아, 친구야. 안 될 것 같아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, 친구들. 미안해. 개구 찾아, 개구. 아이고. 아, 근데 이런 판은 죽어도 재밌지 않나요? <laughs> 너네도 너무 우정이 뛰어난 거 아니니? 무슨 백년지기 친구야, 얘네들 다. <laughs> 다 살리려고 하다가 다 죽어. 헉, 이 사람은 칼찌가 있네요. 얘는 살 수 있겠다. 아, 이 사람은 칼찌를 썼고, 저런. 나이! 네 시! 그쵸, 이럴 때 네 시 뜨죠? 헉, 엄마야?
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우정이네요.
헉, 은당근님! 만원 감사합니다. 야, 내가 이거 게임, 뭐냐, 트위치 하면서 저 브금을 들을 날이 올 줄은 몰랐다. 헉, 감사합니다. 어떡해. <laughs> 와, 이, 이건 영화였다, 얘들아. 나는 살았지만 나는 패배자다. 진정한 승리자는 어, 당신들입니다, 여러분. 너네도 우정 진짜 대단했다. 멋있었다.